이러신가요? 아프면 상처가 진짜요? <laughs> 무서워요.
아프세요? 아니요.
음, 근데 거의 느낌이 안 나요. 뭔가 이게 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어, 근데 뼈 쪽으로 가니까 조금 이 따끔따끔한 느낌이 더 잘 나긴 해요. 턱 쪽으로 갈수록 약간. 근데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 참을 수 있는 정도? 충분히 지금 마취를 안 한 상태인데도. 왜 아프다고 했는지 모르겠어요. 다른 후기들 후기에서 뭐 마취 이십 분 했는데도 아프다고 했었는데 전혀 그런, 저도 아픈 거 싫어하는데도.
이것도 거의 느낌이 없어요. 아까 것보다 더 느낌이 없어요.
음, 지금 아까는 턱 쪽에 갔을 때 조금 따끔따끔했는데 아니요. <laughs> 네, 저도 슈링크를 해봤었는데 슈링크는 마취를 그때 한 삼십 분 이상 하고 했는데도 너무 아파가지고 중간에 안 하겠다고 했었는데 이거는 거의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확실히 이게 더 뭔가 이렇게 초단위로 빠르게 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이게 막 이거는 진짜 효과만 있다면은 요즘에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고 진짜 예, 주기적으로 받을 만한 것 같아요.
가성비.
리프테라랑 슈링크 둘 다, 둘 다 받아보셨잖아요. 뭐가 더 나은 것 같으세요? 저는 사실 좀 겁이 많아가지고 레이저를 받고 싶은데 통증이 심하면 어떡하지? 약간 이런 걱정이 좀 많았거든요. 근데 슈링크는 사실 예민한 사람한테는 조금 아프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, 리프테라 같은 경우는 전혀 뭐 지금 시술을 하고 있는 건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통증이 없었고, 그리고 어, 볼 쪽은 거의 느낌이 안 났고요. 그리고 여기 뼈 있는 턱 부분만 조금 지날 때 따끔따끔했는데 그것도 뭐 불편한 정도까지도 아니고 그냥 아, 지금 뭔가가 들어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정도지 전혀 아프다는 느낌은 없었어요. 그렇다면 어, 효과는 좀 어떤 것 같아요, 리프테라? 어, 리프테라는 사실 어, 시간이 조금 지나봐야 더 나, 효과가 나타나겠지만 지금 이렇게 바로 봤을 때도 뭔가 이렇게 조금 턱선이나 이런 부분이 up된 느낌이 들고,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안 아픈데 가격도 싸고 뭔가 가성비도 있는 것 같아서 꾸준히 받고 싶어요. 추천 or 비추천?
엄청 추천합니다. 매우 추천합니다. 직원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어, 직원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내돈내산으로 나중에 또 받고 싶을 정도로 완전 만족합니다.